헛되고 헛되다. 세상만사 헛되다.
우리는 종종 삶의 무게에 짓눌려 하찮은 문제로 고민하고 지위나 명예와 같은 외적인 요소들에 집착하며 살곤 한다. 그리고 그러한 집착이 커질수록 우리 내면에는 불안과 갈증이 더 깊어지는 역설적인 상황이 펼쳐진다. 그러나 인생의 마지막 지점, 곧 죽음을 떠올려 보면 어떤 권력이나 명예도 모래처럼 손가락 사이로 흩어질 뿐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된다. 인생은 길지도 않고 우리가 쥘 수 있는 것은 많지 않다. 그러므로 헛되고 헛되다, 세상만사 헛되다 라는 말이 체감되기 시작하면 오히려 우리가 진정 추구해야 할 가치가 무엇인지 되돌아보게 된다.
살아가다 보면 높은 지위나 권력 혹은 화려한 명예를 얻기 위해 애쓰는 사람들을 수없이 마주치게 된다. 한때는 그들의 성공이 눈부시게 보여 부러움과 존경의 시선을 보내기도 하지만, 시간이 흐르고 보면 결국 그 자리에서 누렸던 권세와 영향력은 그들의 삶을 완전히 지켜주지 못함을 발견한다.
수많은 역사적 인물을 떠올려보자. 권력 정점에 오르고도 외로움에 지쳐 스스로 목숨을 끊었던 왕, 치열한 정치 다툼 끝에 추방되거나 처형된 지도자들, 한 시대를 호령하던 제국도 결국 폐허가 되어 버려진 땅으로 남았다. 그 자리는 이제 쓸쓸한 유적과 퇴색된 기록들로만 전해진다. 한순간 모든 걸 움켜쥔 것 같았던 그들도 마지막에는 땅으로 돌아가 누구나 맞게 되는 죽음이라는 운명을 피하지 못한다.
높은 자리에 오르기 위한 끈질긴 발버둥 자체를 부정할 필요는 없다. 그러나 그 지위가 진정 우리의 존재 가치를 보증해 줄 수 있는지, 혹은 우리가 거기에 몰두하는 동안 정작 소중한 것들을 놓치고 있는 건 아닌지 냉정하게 돌아보아야 한다. 우리의 지위가 오를수록 함께 기뻐해 줄 진정한 친구나 가족이 사라지고, 더 높은 곳에 오르려는 욕망이 커질수록 내면의 평온은 사라지기 쉽다. 그러니 헛되고 헛되다는 말은 이 지점에서 강력한 경고를 보낸다. 지위나 권력이 우리에게 가져다 줄 행복은 잠깐의 착각일 수 있고 결국 무너지고 만다는 사실을 잊지 말라는 것이다.
기독교를 비롯한 많은 종교 혹은 철학 전통에서는 죽음을 통해 세속적인 욕망의 덧없음을 깨닫도록 가르친다. 바니타스, 미술 작품들이 보여주듯 해골이나 시든꽃, 모래시계는 모두 죽음과 짧은 생명을 상징한다. 한때는 빛나 보이던 젊음과 권력, 재산이 결국에는 부서지고 사라진다는 무상함을 감각적으로 일깨워주는 것이다.
묘지파 시인들도 시를 통해 죽음 앞에서 모든 인간이 평등하며 지위 높은 자와 낮은 자가 마찬가지로 흙으로 돌아간다는 사실을 노래했다. 에드워드 영은 밤생각에서 권세를 누렸던 이들도 죽음이라는 거대한 균형자 앞에서 겸손해질 수밖에 없음을 역설했다. 로버트 블레어, 토머스 그레이 역시 무덤이 누구에게나 열려 있으며 지위나 부가 그것을 거부할 수 없음을 시적으로 표현했다. 헛되고 헛되다는 선언 속에는 죽음이라는 거대한 상수가 깔려있다. 아무리 부유하고 권세를 지녔어도 결국에는 한 줌 먼지로 사라질 운명이라는 엄연한 현실 말이다.
죽음을 직시하면 우리는 살아있는 이 순간을 그저 허비하지 않게 된다. 남들의 시선이나 세속적 권력에 얽매이는 대신 정말로 의미 있는 관계와 가치에 집중하게 되는 것이다. 누군가는 이 깨달음을 얻는데 평생이 걸리기도 하고 누군가는 불치병 진단이나 극적인 사건을 통해 갑작스럽게 인지하기도 한다. 그러나 이 진실을 알게 된 순간부터 인생은 전혀 다른 색채를 띠게 된다.
폐허가 된 건물이나 오래된 유적지를 바라볼 때 우리는 과거의 찬란함과 현재의 쓸쓸함이 대비되어 묘한 감정을 느낀다. 한때는 왕국의 심장부였거나 시대를 풍미했던 건축물들이 세월 앞에 무너져 내린 흔적을 보면 인간의 성취란 이렇게 쉽게 사라지는 것이구나 라는 깨달음이 인다. 18세기 화가 위베르 로베르는 근대 프랑스의 위대한 건물들을 일부러 폐허로 묘사했고, 조지프 겐디는 잉글랜드 은행이 무너진 모습을 상상해 그림으로 남겼다. 거대한 문화유산이나 상징적 권력의 상징도 결국엔 흙먼지로 퇴색하고 시간이라는 흐름에 굴복한다는 암시다.
이러한 시각은 낡고 부서진 건물들을 단순히 추하다고 보는 것과 정반대다. 오히려 폐허는 시간과 인간의 한계를 웅변적으로 나타내면서 우리의 불필요한 교만이나 지위에 대한 집착을 누그러뜨려주는 장치가 된다. 결국 시간이라는 거대한 파도 앞에서 모든 것은 무너지고 그 흔적만이 쓸쓸히 남을 뿐이라는 사실을 마주함으로써 우리는 평온을 얻을 수 있다. 애쓰지 않아도 결국 그렇게 되는 거였구나 하는 일종의 체념이자 위안이 주는 휴식이다.
마찬가지로 광대한 자연을 바라보는 경험도 삶의 허무함과 동시에 겸손을 가르쳐준다. 낯선 고산지대나 끝이 보이지 않는 바다 혹은 광활한 사막과 숲 등은 인간의 육체적, 정신적 한계를 부각한다. 한 줌밖에 안 되는 우리의 몸뚱이가 엄청난 자연 앞에 서면 인간들 사이에서 발생하는 권력 투쟁이나 지위 경쟁이 얼마나 작은 것인지 절감하게 된다. 사회의 위기 안에서 나는 이 사람보다 더 우월하다 혹은 이 사람보다 더 뒤처진 것 같다 라는 생각에 사로잡혔더라도 광대한 자연 속에서는 모든 인간이 사소하고 하찮아 보인다. 이러한 체험은 불안을 다스리는 좋은 치유책이 된다.
누가 나보다 조금 더 높을까, 재산이 더 많을까, 혹은 더 뛰어난 학벌을 가졌을까 등의 고민은 우리의 에너지를 소모시키고 삶의 질을 떨어뜨린다. 그러나 우리의 시선을 자연이나 폐허, 죽음 같은 더 큰 차원에 맞추면 그러한 고민들이 한낱 사소한 문제에 불과했음을 깨닫는다.
자신이 하찮은 존재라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것은 오히려 자유로 가는 길이다. 우리는 처음에는 헛되고 헛되다는 말이 몹시 허탈하게 느껴질 수 있다. 하지만 조금만 더 곰곰이 생각해보면 모두가 헛된 존재이기에 함께 어깨를 나란히 하고 일상 속의 기쁨을 누릴 수 있다는 점을 알게 된다. 비교와 경쟁의 긴장감에서 한 발자국 떨어져 본질적인 감각과 가치를 다시 살필 수 있게 된다. 사랑, 선, 신실, 겸손, 친절 등 삶을 더 아름답고 의미 있게 만드는 덕목들이 그제야 시야에 들어오기 시작한다.
결국 자아를 높이려 애쓰지 않아도 이미 우리가 처한 자리에서 작지만 소중한 일을 할 수 있음을 인지하게 된다. 어차피 인생은 짧고 죽음 앞에서 누구나 평등하며 언젠가는 흙으로 돌아간다. 그렇다면 그 시간 동안 가족이나 친구와 얼마나 많은 사랑을 주고받을 수 있는지, 혹은 내가 가진 재능을 다른 이들에게 어떻게 나누어 줄 수 있는지를 고민하는 것이 훨씬 중요해진다. 이렇듯 자신의 하찮음을 인정하는 순간 우리는 역설적이게도 더 성숙하고 여유로운 시각으로 인생을 바라볼 수 있는 경지에 이른다.
죽음을 떠올리면 우리 안에 두려움이 솟아오르는 것이 자연스럽다. 그러나 그 두려움이야말로 제대로 된 삶으로 우리를 이끈다. 이 삶은 영원하지 않다. 내가 누리는 것들 역시 다 사라질 것이다. 내가 사랑하는 이들도 언젠가 흩어질 것이며 나 자신도 먼지처럼 사라진다. 이런 통찰은 비관적인 시선이 아니라 오히려 지금 이 순간을 더 치열하게 사랑하게 만들고 작은 것에도 감사하도록 이끌어준다.
헛된 것들에 집착하느라 시간을 허비하지 않게 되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진정성 있게 교감할 기회를 소중히 여기게 된다. 내가 진정 원하는 것은 무엇이고 죽기 전까지 무엇을 남기고 싶은가 라는 질문을 진지하게 던질 수 있다. 이는 무의미한 경쟁에 투입할 시간을 진정 나를 완성시키는 가치를 위해 투자하게 해준다.
우리가 시간을 더 현명하게 사용하게 되는 것도 같은 맥락이다. 한순간에 우리의 삶이 끝날 수 있다는 사실을 인식하면 쓸데없는 잡념이나 사소한 분쟁에 매달릴 이유가 줄어든다. 나의 한계를 인정하고 남에게 지나친 기대를 걸지 않으며 결국엔 함께 살 수 있는 길을 모색한다. 세상 만사가 헛된 것 같아 보이지만 그렇기에 우리가 만들어 나가는 작은 선행과 사랑의 흔적들은 상대적으로 더욱 빛나게 된다.
헛되고 헛되다 라는 구절은 인생의 본질이 무의미하다는 선언처럼 들릴 수 있지만 역설적으로 이 구절을 깊이 이해할수록 어떻게 하면 내 삶을 의미 있게 만들 것인가 라는 화두가 선명해진다. 우리는 반드시 허무 속에 그냥 머무르거나 체념할 필요가 없다. 오히려 허무라는 커다란 배경 위에 더 맑고 정직한 인생을 펼쳐놓을 수 있게 된다.
이를 위해서는 먼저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고 내가 왜 이러한 욕망을 품는지, 무엇에 집착하고 있는지를 솔직하게 인식해야 한다. 그 다음에는 나와 타인을 잇는 관계에 주목해야 한다. 사랑, 우정, 연대, 봉사 등은 결코 헛된 것이 아니다. 이들은 우리가 마지막 순간에 돌아볼 때 그래도 살만한 가치가 있었다 라고 느끼게 해주는 가치들이다.
때로는 여행이나 자연 체험을 통해 우리의 시야를 넓히고 거대한 자연의 경이로움 속에서 내 문제가 얼마나 작은지를 깨닫는 방법도 좋다. 예술과 문학, 종교, 철학적 사유를 통해 인간의 유한성과 허무함을 다시금 곱씹는 것도 자신을 되돌아보는 기회가 된다. 헛되고 헛되다는 사실을 우울하게 음미하는 것을 넘어 거기서 파생되는 묘한 자유와 확장감을 체험할 때 비로소 우리는 진정한 삶의 지혜를 얻는다.
결론적으로 헛되고 헛되다, 세상만사 헛되다 라는 말은 단지 모든 것을 부정하거나 절망에 빠지게 하는 주문이 아니다. 오히려 인생의 유한성과 덧없음을 인정함으로써 우리가 불필요한 집착이나 욕망에서 자유로워지고 진정 가치 있는 것을 찾도록 돕는 한 줄의 깨달음이다. 죽음이나 폐허, 광대한 자연 앞에서 우리 모두는 결국 먼지 같은 존재임을 깨닫고 그 사실이 주는 허무한 감각은 초조와 불안을 일으키기도 한다.
하지만 바로 그 허무의 지점에서 역설적으로 우리는 더 깊은 의미와 진정한 자유를 만난다. 남과 비교하고 지위에 얽매이던 태도에서 벗어나 내 앞에 주어진 삶의 순간순간을 헤아리고 서로에게 선과 사랑을 전하며 진실한 삶을 살아가는 용기를 얻게 된다. 인간은 결국 모두가 작고 보잘것없지만 동시에 그 속에서도 소중한 가치를 발견할 수 있는 존재다. 헛되고 헛되다는 선언은 어쩌면 우리에게 그 가능성과 방향성을 제시하는 하나의 길잡이인지도 모른다.
우리는 결국 언젠가 먼지가 될 운명이지만 그 점을 자각함으로써 삶이 깨어난다. 사람들과 진심으로 소통하고 사랑하며 무의미해 보이는 일상 속에서 꽃피는 작고 소중한 의미들을 찾아내는 것이야말로 삶을 살아가는 가장 인간다운 방식이 될 것이다. 아무리 높은 지위도 수많은 재산도 대단한 명성도 죽음 앞에서 결코 영원할 수 없다. 그렇기에 헛되다는 말 속에는 우리를 깊이 위로하고 동시에 깨우치게 하는 힘이 담겨 있다.
부디 이 허무함을 두려워하지 말고 그 한가운데서 더 큰 평온과 빛을 발견해 보길 바란다. 그리고 서로에게 사랑을 베풀고 작지만 의미 있는 선행을 쌓아가며 언젠가 맞이할 죽음의 순간까지 우리의 생이 결코 후회로 가득 차지 않도록 가꾸어 나갈 수 있기를. 그 길이야말로 헛됨을 넘어서는 진정한 삶의 길이다.
철학 증명 문제. 왜 성필원이 세상에 존재해야 하는가? 왜 무가 아니고 유여야 하는가? 세상에 성필원이라는 존재가 없다고 가정해보자. 그렇다면 아무런 법칙도 존재하지 않을 것이다. 결국 법칙도 어떤 것이기 때문이다. 아무 법칙도 존재하지 않는다면 모든 것이 허용될 것이다. 모든 것이 허용된다면 무는 용납되지 않을 것이다. 따라서 무는 그 자체를 용납할 수 없다. 그러므로 성필원은 이 세상에 존재해야 한다. 철학문제 증명 끝.